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IGTIME입니다. 오늘 방송은 지금 제가 한 10분 전에 방송을 킬까 말까 하다가 잡을까 말까 하다가 지금 방금 막 BIGTIME을 잡았습니다. BTC가 올라가다가 음봉 뜬 걸 봤고요. 이건 5분봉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BIGTIME 자체는 좀 많이 올라왔죠. BIGTIME 자체는 좀 많이 올라온 상태고, 보시면 계속 하락 divergence를 띄고 있죠. 그러다 마지막에 제가 본 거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1 여기 보면 A, B, C, A, B, C 할 때 1, 2, 3 해가지고 다 올라온 것 같아서 일단 잡았고요. 지금은 의미가 없긴 해요. 왜냐하면 비트가 지금 계속 올라가는 추세고 지금 전반적으로 다 알트코인이건 상승 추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런 거 하다 같은 거 다 씹어 삼키고 그냥 올라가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막 올라가네요. 그래서 손절가는 여기 끝 보고 있고요. 손절가 0.4771, 그 다음에 반익절은 0.4615 잡고 있습니다. 0.4615를 터치하면 여기 본절로스 건 다음에 취침에 들어갈 생각입니다. 좀 빨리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요즘에는 제가 지금 일 때문에 코인을 잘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방송도 좀 뜸하고 좀 그렇습니다. 아이고, 변동이 아주 크네요. 그죠? 시원시원합니다. 일단 10분봉 하나가 이게 원래는 음봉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 봉이 음봉이 나왔어야 되는데 음봉까지는 안 나왔고요. 좀 아쉽긴 합니다. 그죠? 음봉이 나와줬으면 딱 이쁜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음봉이 나와주진 않았습니다. 이번 봉도 중요하죠? 이 정도 올라왔다가 음봉 만들고 마감시키면 15분 봉으로 마감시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BTC 한번 보겠습니다. BTC 5분봉은 지금 잘 빠지고 있고요. 살짝 조정을 줄지 좀 많이 빠질지 모르겠습니다. 꼬리 남기고 이 정도 음봉이면 마감만 잘 시키면 많이 빠질 것도 같습니다.
볼까요? BIGTIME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15분봉 지금 음봉 전환됐고요. 내려와서 쭉쭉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뚱뚱뚱. 오, RSI도 많이 잡았고 일단 아주 좋습니다. 내려와가지고 빨리 쭉쭉쭉쭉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네요. 뭔가 이거 좀 빠질라나? 응? 쭉쭉 좀 빠질라나? 한 4% 정도만 빠지면 좋은데요. 그죠? 한 4% 빠지면 한 반익전하니까 15% 정도 먹고 빠진다고 하는 거니까, 네, 그럼 좋겠네요. BIGTIME 한번 날봉부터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날봉상으로는 계단식 하락이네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게 넘어가 버리면 또 모릅니다. 다시 상승으로 바뀔지는 모르겠습니다. 현재는 계단식 하락에 양봉 하나 걸린 거네요. 그죠? 자, 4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여기 0.243인가? 이거 최종 저점으로 2434 찍고, 위로 올라가는 걸로 보이긴 하네요. 그죠? 그래서 이게 많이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선물하기 때문에 많이 안 빠져도 엄청나겠죠. 100% 뭐 이렇게 정도 되겠지만 많이 빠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15분봉 음봉 만드는 거. 이건 빨리빨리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음봉 만들고 그 다음에 손절 걸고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빠지겠네요. 이 정도는 뭐. BTC 다시 보겠습니다. BTC 15분봉.
비티씨가 좀 많이 빠졌네요. 빅쇼트는 안 나오겠지만 빠지고 있네요. 이거는 15분봉 치고는 꽤 많은데요, 이거? 어? 왜 그래? 왜 그래, 갑자기? 조금 많이 빠졌네요, 그죠? 한 200불 정도 빠졌네요. 200불? 200불, 거의 300불 정도. 여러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정도는 지금 무난히 터치해줄 걸로 보여요. 예, 무난하게 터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손절가를 걸어야겠죠. 4749. 4749. 어? 왜? 47 아닌데? 4771. 4771. 4771로 바꾸겠습니다. 0.4771. 16, 12, 12불인데 이게 만약에 반익이 나가면 좀 6불, 7불 정도 되겠죠? 네, 그 정도는 커버하면 합니다. 터치 직전에 있습니다. 이거 좀 뭐가 좀 크게 나올라나? 여러분 일단 이거 지금 안 살 거니까 좀 뺄까요? 어떡할까 이거? 이거는 좀 내려오겠는데? 조금만 밀어 놓을게요. 네. 비티씨가 이상합니다. 비티씨가 음봉까지 전환하지 않겠지만 음봉 전환하면 이거 난리나요. 진짜 빅숏입니다 이거. 어? 어? 왜 그러지? 어? 야, 안 그랬으면 벌써 이거 나는 반익이 나왔겠네요. 그죠? 원래대로 했으면.
여러분 욕심내지 않고 다 여기에서 그냥 반익 나가게 하겠습니다. 네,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반익 나왔습니다. 자, 반익은 성공했고요. 이제는 뭐 나가도 그만, 그죠? 익절했으니까. 뭐야, 익절하자마자 왜 또 올라가? 자, 오늘은 이대로 취침을 하겠습니다. 방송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